우리는 불편한 것 싫어합니다. 불편한 것 좋아하시는 분 있습니까? 우리는 불편하기보다는 편하게 살고 싶죠. 편안한 것을 누구나 좋아하고 또 추구하는 그런 삶을 살고 있습니다. 그러나 우리가 정말 추구해야 할 것은 편안이 아니라 평안입니다. 편안은 외부의 조건에 따라 주어지지만 평안은 내부의 조건에 따라 주어지는 것입니다. 우리가 편안한 의자, 편안한 침대, 편안한 자동차, 편안한 신발을 가지고 살아간다 할지라도 마음의 걱정과 근심이 가득 차 있으면 우리는 결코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. 마태복음 10장 11절로 13절까지 말씀입니다. 어떤 성이나 마을에 들어가든지 그 중에 합당한 자를 찾아내어 너희가 떠나기까지 거기서 머물라. 또 그 집에 들어가면서 평안하기를 빌라. 그 집이 이에 합당하면 너희 빈 평안이 거기 임할 것이요, 만일 합당하지 아니하면 그 평안이 너희에게 돌아올 것이니라. 아멘. 예수님께서 12 제자를 택하시고 그들을 전도 여행을 보내십니다. 전도 여행을 가고 한 마을에 도착을 하면 합당한 사람의 집에 머물게 하셨습니다. 머무는 그 집에 들어가서 제자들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이 평안을 빌라 라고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. 제자들이 비는 평안은 어디에서 옵니까? 평안을 돈으로 살 수 있습니까? 평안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입니다. 예수님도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내게 있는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. 이 평안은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이라고 주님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. 우리의 심령의 평안은 외부적인 조건이 아니라 내면에 주님께서 주시는 평안이 가득 찰 때 평안이 찾아오는 것입니다. 그래서 머무는 집에 들어가기 전에 평안으로 인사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그런데 참 놀랍게도 평안을 제자들이 빌었는데 그 평안을 누리는 사람이 있고 평안을 누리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도 마찬가지 아닙니까? 복음을 전할 때 복음을 받아들이는 사람도 있고 받아들이지 않고 거부하고 무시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.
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어떤 반응을 하든지 그들에게 평안을 빌어주라 말씀하십니다. 왜냐하면 평안을 받으면 주님 주시는 평안이 그 집에 머물게 되고, 평안을 받지 않고 무시하면 평안을 빌었던 자에게 부메랑처럼 평안이 돌아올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. 우리는 요즘 사람들을 잘 만나지 못합니다. 그러나 그 어떤 형태로든 사람을 만나면 우리가 해야 할 것은 주님 주시는 평안을 그분들이 누릴 수 있도록 기도하고 선포하는 것입니다. 우리는 평안의 전달자가 되어야 하고 복음의 유통자가 되어야 합니다. 우리가 복음을 유통하고 평안을 전달할 때 그 평안을 상대방이 받으면 우리에게는 큰 기쁨과 은혜의 시간이 될 것입니다. 반면에 비는 평안을 받고 누리지 못한다면 그것이 나에게 다시 돌아와 나에게 더 큰 평안과 더 큰 은혜가 임할 수 있는 것입니다. 오늘 누구를 만나든 평안을 빌어 주십시오. 지금 우리가 비록 사람들을 대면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언젠가 우리가 이웃들을 대면하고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있을 때 늘 마음에 이 말씀을 기억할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평안을 빌어 주십시오. 복음을 전하십시오. 평안의 전달자가 되십시오. 평안의 전달자는 결코 손해가 없습니다. 왜냐하면 평안을 전해서 그 평안이 그 가정에 임하면 그것을 보면서 얼마나 큰 은혜와 큰 축복이 우리에게 주어집니까? 반면에 평안을 빌었지만 그 평안이 그 가정 속에 임하지 않고 그 평안을 무시하면 그 평안이 나에게 다시 돌아온다고 합니다. 빈 만큼 평안이 나에게 돌아오니 이것 또한 축복이고 기쁨이지 않습니까? 그래서 평안을 비는 자, 복음을 전하는 자, 결코 손해가 없는 삶이 되는 것입니다. 이 말씀을 꼭 기억하시고 우리가 어디에 가든지 누구를 만나든지 평안을 빌 수 있는 그런 복된 인생 되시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